엄마 귀엽다.
합사가 됐어요 해라. 엄마 작은지.
합사가 됐어요. 저번에 했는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큰 닭하고 합사가 됐어요.
아, 그러네. 큰 닭하고 노네.
그래.
야, 얘들아, 니들 엄마 잘 만났다.
하나.
오, 꽁지 많이 났다. 자, 애기 뭐라고.
나비 따라다닌다. 나비 나비. 나비 묻겠단다.
저런 철없는 녀석. 물 꽂을 때 이거 먹고 나비 나중에 쫓아당겨야지.
그래 말이야. 배가 부르다 오늘은.
응,
배가 불러요. 봐라. 다르지. 이미 있는다 하고 없는다 하고 그자?
응. 야들 너무 좋다. 우리 애는 불쌍하다.
와 불쌍해. <laughs>
그래서 내가 가끔 생각하다. 그걸 5마리를 또 일로 다 갖다 줄까? 이 생각도 가끔 하네.
이제 안 된다.
내 생각에도 이제 안 돼. 싶다. 많아서 저 엄마가.
엔자 아니 그게 아니고 엔자는 나이가 뭐가 안 된다.
아, 늙어서 안 돼?
나이가 먹어서 안 된다. 내가 처음 갖고 왔을 때도 하루는 자가 꾹꾹 하는 소리를 이해를 못해.
응, 응,
처음 듣는 소리니까.
응.
근데 이제 지금은 꾹꾹 하면은 막 총알같이 삐약삐약 한 소리도 내고 하는데 아무나 못 내잖아. 저기 부르는 소리야.
야, 진짜 평화롭긴 평화롭다.
어. 이미 있는다 하고 그래 틀려도 몰라.
아, 꼬맹이 많이 컸네, 야.
야가 제일 작은 아지 싶다.
응, 그러니까. 가가 많이 컸네.
퐁당퐁당 뛴다. 그래. 아니, 세 발이지. 검은 기. 검은 기 네 발이네.
아니, 요거 자는 회색이네. 오른쪽에 오는 거. 세 마리 맞다, 까만 거.
아, 검은 기 이거 그것도 어떤 색깔이 거의 검은 것 같은 색깔이.
나중에 크면 인물 난다.
몰랄라나.
응, 인물 나지. 저 엄마처럼 봐라. 엄마도 이쁘잖아.
저놈이 알이 얼마나 잘 노는지 모른다.
자가 알아놓고 지금 애기 면진한 거야.
이제 지금은 알 낳는지 한참 됐지.
많이 컸지?
예.
얼마나 잘 노나 봐라.
쟤들을 아까 숲속에 숨어 있더라. <laughs>
아이, 오늘 봐요. 응.
바로 뛰는 게 좀 다르지. <laughs> 콩닥콩닥이다.
집단에는 지금 그래도
콩닥콩닥 가는.
다리도 짧은데. 맞지? 다리도 짧은데, 맞지? 야, 이게 진짜 사는 기지. 풀숲에 들어가서. 근데 니네 집에 냇강이 없네, 그 가본 게. 아, 저쪽에, 아, 얘들은 물에 빠지나.
어머니 비가 많이 온다 한다 해라고 뭐야. 와봐야 알지 뭐. 오늘은 비 엄청 많이 왔다. 서울은 막 물 날린다.